겹칠 수 있어. 겹치면 내가 피해가야 되는 거야. 내가 피해가야지. 그리고 겹치는 사람이 또 공 드리블 하는 사람한테 안 겹치도록 신경 써주고. 알겠어? 우진 출발. 무릎 빡빡 빡빡 높게. 태호 오른발 먼저야. 하나 둘 하나 둘. 왼발 먼저 가도 되지만 하나 둘 하나 둘 생각하면서 출발 출발. 천천히. 오케이. 우진이 스텝 정확하게. 오케이, 좋아 좋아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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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출발 출발. 형 정확하게 스텝 정확하게. 헤이 우진이. 우진이 스텝 팍팍 뛰어야지. 빡빡빡빡. 안 겹치게. 오케이. 준비. 다음 우진 다음 준비 다음 준비. 공 제자리 갖다 놓고 공 자기 자리 갖다 놓고. 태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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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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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제치고 슈팅. 공 가져와. 태호 공 빨리 가져와. 공 자기 자리 갖다 놓고. 잠깐 잠깐 우진이 기다려. 우진 출발. 태호 여기서 숨 쉬고 쉬어. 우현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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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갖다 놔. 잠깐만 우진이 사이드. 정신 차려 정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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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려 정신 정신. 어 출발. 우현이 힘들어? 이 정도 힘들다 하면 안 되지. 사이드 스텝. 헤이. 아, 오늘 출발이 형아 되지. 출발 출발 출발. 오케이, 정확하게 정확하게. 하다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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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해. 신경 쓰지 마 계속해. 헤이 헤이. 자, 숨 참고 좀 천천히 천천히 호흡하면서 천천히 호흡하면서 우진 슈팅. 일로 와, 우진 일로 와. 우현이 집중해서 집중 집중. 짝짝 집중해. 천천히 천천히 호흡하면서 호흡하면서. 마지막 슈팅할 때 딱 집중해서 우진이 서. 그만. 슈팅할 때는 자, 그렇지 잡아놓고. 좋았어. 우현이 go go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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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집중해서 집중해서. 슈팅. 좋아 좋아 좋아. 자, 서 서. 정렬 정렬 정렬.
좀 참아. 좀 참아. 좀 참아.